민수기 제 11장 백성이 여호와의 들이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며 여호와께서 들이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로 그들 중에 붙어서 진 끝을 사르게 하시며 백성이 모세에게 불을 지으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걸 이름을 다베라라 칭하였으니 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연고였더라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해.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먹게 할꼬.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왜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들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이제는 우리 정력이 쇠약하되.이 만나 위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만나는 갓씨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꺼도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찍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맛 같았더라.밤에 이슬이 지내 내릴 때 만나도 같이 내렸더라백성의온 가족들이 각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여쭤오되 주께서 어째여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로 주의 목전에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나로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잉태하였나이까 내가 어찌 그들을 생산하였기에 주께서 나들어 양육하는 아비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이 열조에게 맹시하신 땅으로 가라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고기를 내가 어디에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가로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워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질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나로 나의 권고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 백성의 장로와 유사되는 줄을 내가 아는 자즐심인을 모아 데리고 해망 내 앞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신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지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애국에 있을 때 우리에게 재미있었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이십일만 먹을 뿐만 아니라 고에서 넘쳐서 싫어하기까지일 개월간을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그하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고 함이라 하라 모세가 가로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 0만 명이 온데 주의 말씀이 일 개월간 고기를 주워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 떼와 소 떼를 잡은들 조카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조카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내가 이제 내말이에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구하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세오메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신을 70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신이 임하신 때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아니하였더라. 그 농명된 자중 엘다시라 하는 자와 메다시라 하는 자두 사람이 진에 머물고 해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신이 임하였으므로 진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구하여 가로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더이다 하매 택간자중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수아가 말하여 가로되 내주 모세여 그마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신을 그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바람이 여호와에게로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며출하기를 몰아.진 곁, 이편, 저편, 곧진 사방으로 각기 하루 길 되는 지면 위두규위쯤에 내리게 한지라.백성이 일어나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며출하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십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를 위하여 진사면에펴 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로 핫다아와라 칭하였으니 탐욕을 낸 백성을 거기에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로 핫다아와에서 진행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